이 부자 아주머니가 시골집에서 화장실을 사용하던 중 뜻밖에도 집 없는 어린 소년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마음씨 좋은 여자는 그를 집으로 데려와 정성껏 키웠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하게도 소년은 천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신동이었습니다. 이십 년 후 소년은 부자 아주머니의 천억 자산을 성공적으로 상속받았고 아름다운 아내도 얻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상치 못한 것은 그의 아내가 그의 천억 재산을 염두에 두고 있어서 그들이 신혼여행을 가는 동안 킬러를 고용하여 남편을 암살하려 했다는 것이었다. 결국 그 남자는 마지막 순간에 절벽에서 뛰어내려 목숨을 건졌다. 하지만 남편이 죽었다고 단정한 여자는 남편의 회사로 사람들을 이끌고 남편의 회장 자리를 물려받으려 했습니다. 그때 회사에는 그의 좋은 형제가 있어서 당당하게 여자를 막아섰습니다. 그러자 여자는 매우 거만하게 남자에게 경고했다. 만약 저항한다면 죽음을 면치 못할 것이라고. 하지만 남자는 예상치 못하게 자신도 만만치 않음을 보여주었다. 그는 형제의 회사를 빼앗으려면 자신의 시체를 밟고 지나가야 한다고 단호히 말했다. 말을 마친 후에는 부하들에게 여자를 처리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여자는 이 장면을 보고 겁에 질려서 즉시 위조된 사망증명서를 꺼내며 자신의 남편이 이미 외지에서 죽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남자는 그것을 받아보지도 않고 바로 증명서를 찢어버렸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신의 형제가 그렇게 간단히 죽었다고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양측이 칼을 갈며 싸울 듯한 상황에서 회사의 부회장이 천천히 걸어나와 여자에게 경고했습니다. 당장 꺼지지 않으면 정말로 무례해질 것이라고. 부회장의 당당함을 본 여자는 그들에게 삼 일의 시간을 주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삼 일 후에도 그들이 회장을 찾지 못하면 회사는 그녀의 것이 될 것이라고 말하고는 부하들을 이끌고 거만하게 떠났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남편이 죽지 않았다는 것을 전혀 몰랐고 오히려 거지가 되어 눈까지 멀어 매일 괴롭힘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한 여자가 젊은이 앞에 나타났습니다. 마음씨 좋은 그녀는 자신과 같은 장애를 가진 이 남자를 보고 순간적으로 연민을 느껴 결국 그를 집으로 데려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원래 그녀는 말을 할 수 없는 벙어리였기 때문에 그 남자의 불행에 공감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자신의 이 선한 행동이 자신의 인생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습니다.